일단은 오늘 게임은 트라이얼 라이징 오픈 베타. 이거 저번에 제가 오토바이 게임 할 때 되게 재밌었는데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셨는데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셨는데 괜찮을 거예요. 아직 오픈 베타지만 볼만할 거예요. 아니 잠깐만, 아, 아 가는 거라니까? 이렇게 이렇게? 멋있겠는데? 엄청 매운맛인데 그래도 제가 저번에 오토바이 게임을 깬 게 있는데 설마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.
아니 진짜 개못하네.
삼, 이, 일. 알티를 눌러서 가스를 채우고, 아, 아, 이렇게, 이렇게 되면 아예 안 되는 건가? 잠깐만, 잠깐만. 이, 이거인가? 이렇게 가서
어금니단 여러분.
이렇게 해서
오늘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힘내주셔야 합니다.
점프가 뭔지를 안 알려줬는데?
화이팅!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A를 누르면 이렇게.
구독량이.
아니, 잠깐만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를 넘어가야 돼. 여기서 가속도를 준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주고요. 그 다음에 넘어와서 기찻길 넘어가고, 그렇지. 넘어와서, 그치. 내가 저번에 한 게 있는데. 아, 너무 쉽다. 인간적으로 내가 저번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엔딩까지 본 사람인데 진짜. 그렇지, 그렇지. 방금 넘어지는 줄 알았지. 솔직히 넘어지길 바랬지. 나도 사실 조금 떨렸다.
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아, 너무 쉬운데요?
아, 그렇게 쉽게 하는 거 아닌데.
아, 너무 쉬운데? 아, 뭐야. 넘어가겠다냐? 저번에 했던 이거 이거 스킵해도 돼. 이거 솔직히 이거 개 잘하죠? 절대 안 떨어지죠?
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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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
A 찍어야 되죠? <laughs> 아, 넘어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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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고
또 죽었네.
헤헤헤헤 헤헤헤 땡기고. 아, 근데 너무 쉬워 솔직히.
역시 이 집 저번에도 맵게 잘하더니 이번에도 매콤하네.
아니야 아니야 솔직히 너무 쉬워 진짜 인간적으로 지금. 넘어가서 끝!
새로운 체조인가요?
거 미안하게 됐수다. Hard Hot Zone. Hard Hot Zone 한번 가볼게요. Hard Hot Zone. 누, 누구세요?
아, 안 돼!
아, 나! 아, 기분 나빠. 쟤네가 나보다 빨리 가서.
내일 젠지 대
또 이백 명을 묻어줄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아니. 아니. 아니!
하필 이래도 계속 치시겠습니까? 어금단으로 오세요.
보면 떨어질 때마다 리플레이 하는 거 아니냐?
엉덩이를 뒤로 빼야 돼. 엉덩이를 이렇게 가는 거라니까? 이렇게, 이렇게. 그, 그렇죠? 그렇죠? 대가리!
새봄님 저 눈을 감았는데 막 오토바이가 떨어지고 길을 막아도 우잉우잉 소리가 들려요.
끝났다.
어떡하면 좋?
안녕.
이 죽인 이천 명이 목숨 드라이.
새봄추. 아, 재밌었다. 놀이동산 맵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놀이동산 맵이 진짜 내가 봤을 땐 개쩌는 것 같아, 진짜.
그만해.
이거 완벽하게 한번 깨보고 싶어. 내려가서. 와, 근데 진짜 여기 맵 보니까 놀이동산 가고 싶다. 케이디에이 팀한테 한 번만 더 놀이동산 가자고 말해봐야지. 싫은데. 은돌이랑 끼고미 데리고 갈 거야. 여기서부터가 뭔가 시원해져. 여기서 이제
님 친구 있어요.
이거 뭔가 시원해. 저기서 불꽃놀이 터지는 거. 아, 이거 잘만 깨면 진짜 좋겠는데? 멋있겠는데? 와, 나 우리나라에서는 이백삼십오 등이야. 이백삼십. 우리나라 일 등 봐보자. 우리나라 일 등. 아, 삼백이십일 명 중에. 아니, 저 유령들 없애버려야 돼. 저 유령들 때문에 마음이 급해져. 나도 도는 거 하고 싶은데. 한 다음에 지나가서 그렇지. 그렇지. 올라서 몇 등일까? 몇 등일까 나? 우후!
정말 고마워요. 우리나라에서 몇 등이냐면
너니?
와, 백오십일 등. 솔직히 저보다 점수 낮은 트수들은 반성하도록 하세요. 아, 반성하도록 하세요. 저보다 낮으면은 서새봄보다 못한 사람인 거야. 알겠죠?